저거 진짜 빨리 돼.
네. 지금 이제 피파 모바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왜 자꾸 계속해?
또 찍어?
몇 분이냐?
몰스페를 한번 하고요.
여러분 때문에 몰수패를 하는 거죠.
네.
이 당신 때문에, 아주 못생긴 당신 때문에.
몰스페. 네, 지금 김준혁 똥구멍이 완전 아름답대요. 네, 아주 멋집니다.
아, 이거 너무
그게 화제가 됐니?
너무 야하지 않습니까?
안 들어가.
아, 이게 뭔가요?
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왜 이래?
여기가 소주 한 병 추가요.
여기 있습니다.
네, 하나 주세요. 네, 소주 한 병.
네, 우리가 축구를
내
소주 한 병
하는데
거야, 내 거야.
추가요.
내가
너 거 여기 있고.
소주 한 병 추가요.
네, 소주 한 병 추가요. <laughs>
야, 마셔봐. 야, 이거 마셔야 돼, 너.
맛있어.
예, 이거 먹어.
지금 소주에 오뎅 콩물을 넣어서 마시는데요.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애들이 맛있어 죽겠다고 합니다.
한 번만. 뭐냐 이거?
나 저쪽 가서 할래. 아, 너무 조용하다.
트와이스 아니냐 쟤네들?
네. 지금 보상을 받겠습니다.
아하, 나 2인데. 아직 1인가요? 저 2입니다.
추면 뭐 좋은가요?
좋죠. 좋은 선수들이 나오니까.
그래, 좀 좋은 겁니다. 이해 좀 해주세요.
와, 수원FC랑
상주 LM LWB.
상주 상무 나왔네요.
야야야, 채호야, 채호야.
야, 이거 먹어.
진짜 맛있어.
진짜? 야, 마셔.
진짜 맛있어?
내가 주한이 형한테 먹기 전에 형님 운전 누가 하세요?
진짜 맛있지 않냐?
형이 운전 저기 민재 누가 하세요? 했더니
아, 초코맛이야, 초코맛.
예? 그냥 밥만 먹었어. 갈증이 나더라고. 다 먹었네. 그래서 나는 저 사람이 운전시키려고 나는 피곤해서 자려고 그냥 딱 그 시간에 나도 피곤해서. 근데 어 갑자기 맥주를 들고 나한테
아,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밥만 먹었어.
그 소리 좀 그만 낼래요? 지금 쩍쩍거리고 있습니다. 아, 좀 심했죠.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바보까지는 아니고 좀 많이 심했어요. 좋은 말로 합시다, 네. 네, 누가 왔을까요?
다 이겼네요. 다 진 건 줄 아는데요.
네.
다 져주세요.
어, 라이벌.
진짜 맛있지 않냐, 근데 저거?
저기
우리 그거 정하자.
제수스랑 한번 붙겠습니다.
야, 우리 이렇게 모아놓자. 우리 찍은 거. 같이 찍은 거.
네, 한번 일단 창거씨도 다시 녹화 좀 해봐요. 이거 되고.
내가 너 계정으로 할게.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는 뻥이고요.
네. 눈뻥이 아니고요.
진짜.
아유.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 진짜 그만해. 아, 진짜 그만해.
습니다.
자, 구독하고 좋아요는 눌러주지 마시고요.
<laughs>
악플 좀 달아주세요.
내 슈팅!
<laughs>
악플 달아주세요.
아, 어떡하나요?
아, 악플.
악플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그만하라고, 이거.
네, 그만하겠습니다. 지금 화를 너무.
네. 헤딩 될까요? 네, 헤딩.
아, 헤딩 안 돼요.
중거리 때릴게요.
사기부예요. 응, 몇 골.
아, 진짜 그만하라고.
아, 박채호님, 아, 진짜.
아, 넣어야죠.
구독.
이거 슈팅을 때려야죠.
진짜.
아.
자,
답답하네요.
아, 볼을 기다리면 안
답답해.
구독하고 좋아요는 눌러주시 마시.
되죠. 아, 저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눌러주지 눌러주지 마세요.
악플을 달아주시.
구독하고.
야.
오!
우와! 네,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아, 진짜.
좋아요, 구독 눌러주지 마세요.
너도 그런다. 네, 아주 좋아요.
구독하고 눌러주세요.
네, 구독 눌러주세요.
아, 우리 집 앞으로 가면 한 벌써 3대 0이나요?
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중거리 슛!
아, 키퍼 정면입니다.
아, 키퍼가 너무 잘 막네요. 아, 저거 못 차는 건가요? 네.
슛을 넣어야죠, 빨리.
못 찬 거야, 그냥.
오!
아, 재수
아, 엄마 얘 이상한 짓 때 막 뽀뽀하고 난리해.
야, 나 안 했어. 아, 아니.
터닝 슛! 아, 아깝네요. 지금 누가 뽀뽀했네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선영이가 저한테도 뽀뽀해요.
뭐야, 이거.
네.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오.
아, 진짜 조용히 좀 하지.
악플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너가 더.
왜 여기 점수 안 나와?
네. <laughs>
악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악플 달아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 마세요.
아, 진짜 눌러주라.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엄마 얘는 그냥 광해. 네. 쟤네는 너무 못했죠? 쟤네 말 믿지 마세요. 지금 저는 진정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쟤네는 지금 저한테 지금 막 시비 걸고 있는데요. 쟤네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턴을 했는데요.
네, 한번 더 시즌을 들어가겠습니다. 알라베스와 한번 해볼까요? 아, 죄송합니다. 네트워크가 안 돼, 연결이 안 됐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되게 이뻐하거든.
잠깐만요. 왜 갑자기 안 되죠? 아, 되긴 되는데요. 아, 안 되네요. 그럼 다음에 또 아니네요. 되나요? 아, 안 되네요. 나중에 다시 올게요. 그럼 안녕.